야, bottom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다.
Has been
아, 요쯤인가요? 그렇지. 어? 야, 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이것이 그림 같은 궁각. Nice. 오. 빠. 자, 아빠도 와.
The seas are my domain.
아, 올려주세요. 빨리 올려주세요. 빨리 올려주세요. 빨리. 그렇지.
Usually
1pick이 안 울렸어. 너 1pick 너는 kill딸 한번 당할 줄 알아라.
Do you want to make friends with Nana?
어, kill 없다. 어, nice. 오, 아틀라스 센스 지려버렸구만. 뭘 좀 아는 아틀라스구만. 이거 뭐지? 벨레릭. 아, 벨레릭. 아, 저 벨레릭 도발만 조심하면 되는데. 아, 요즘 벨레릭한테 도발을 하도 당해가지고. 일단 내 압도적인 이 스킨을 따라올 자가 없네. 10명 중 1등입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가보자 친구들아.
Smash them!
일단 1스킬 1대 한 두 방 맞춰놓고 2렙 때 kill각 봅니다.
All troops deployed!
무조건 공격적으로 가야 돼. 개빡세게. 숨 쉴 틈 주면 안 돼. 조자랑 크면 무섭기 때문에.
Possibilities are revealing.
너의 위치를 한 요쯤? 알깝샷. 자, 간다. 1스킬 좀 더 두꺼워요. 스킨 개사기. 자, 두꺼운 1스킬.
Bad guys are just poor souls who lost their way. We have to help them.
아니, 어디 갔지? 왜 안 오지? 아씨, 이거 아닌데? 여기 있냐 혹시? 아, 그렇지. 아이, 또 쏠 거야 이 자식아.
I've got all the hidden things in my sight.
뭐. 니 못 찍었어 스킬. 스킬 못 찍었어 임마. 빨리 말해. 아, 한 요쯤? 아, 깜짝.
First blood!
한 요쯤? 아, 그렇지. 아, 이렙이지로. 앙덩크는 어때 임마. 뭐 이 자식아, 뭐 이 자식아, 뭐 이 자식아. 덩크 도테나 먹으라고 임마. 그렇지.
You have slain an enemy!
그렇지, 봤죠? 됐습니다. 벨몬드 triple kill 먹은 거 바로 잡아버렸죠.
Let's see how many more secrets we can disclose.
좋다. 아싸, 150원 벌었다. Nice. 돈 너무 많이 벌었는데? 이거 이제 조자랑 무서워갖고 일로 못 올 거 아니야.
Do you feel the tremor of the unresting earth?
맞죠? 끝났죠 이거. 자룡스! 야, 거기 가지마. 거기 지옥이야. 나는 4렙 찍고 갈게. 천천히. 천천히 4렙 찍고 갈게. 나 4렙 찍었어요. 나 4렙이에요. <laughs> 여기 있니? 자룡 어딨니?
Minds have shapes and weight.
자룡스 어딨니? 여기 있니? 어디가 이 자식아 너는?
The future is now!
어? Nice!
Has been slain!
<laughs> 아이, 도태 있는 줄 알고 들어갔다 골로 갈 뻔했네. 되는 날. 저녁 오면 죽었어 이제.
지리는 렙 차이 봐봐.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스킬 할 거야? No look E 스킬? 깝샷.
Desperate times call for desperate measures. Yes, we take them by force.
야, 덜배지기 해봐. 왜 무거워서 못하겠냐? bulk up 오지게 했어 임마. 니 창이 부러져. 그렇게 무거워갖고. 어 잠깐만.
Nows and futures, the ciphers of the world.
어? 어? 덩크 E 스킬 궁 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아가가 골로 가버려요 임마. passive 개사기. 몸이 무거워서 점프를 못 뛰겠어.
I'm just a conveyor of energy at best.
nice. 100만 제곱이다. 가자 그냥 끝내자. 끝났다 끝났다. 12시 넘은지도 몰랐어요? 아이 또 그렇게 집중해 주셔가지고. 아이 감사합니다.
I feel energy flows unbound.
됐어 됐어. 자, 이제 아틀라스랑 지리는 궁각 한번 딱 해가지고
You destroyed a turret.
The energy fluctuates anomaly.
저거를 어떻게 말할까.
Enemy has been slain.
궁이 떴는데
Mega kill.
일로와봐.
I'm getting some interesting readings.
자 일단 자 이스. 아 이게 덩크궁 되는데. 아깝샷. 아 passive 다 묻혀놨는데. 아 이거 kill각이었는데. 아 막타 먹을 때 kill각 이 자식아. 어딜 도망가 임마.
Killing spree.
아 힘들었다 진짜. 몇 시간 만에 1승이죠? 3시간 3시간 만에 드디어 1승 하나요? 아 이게 진짜 그게 있나봐. 나 오늘 진짜 방송하기 싫었거든요. 꼭 이런 날을 진다니까. 아 이제 항상 방송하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야겠다.
Enemy has been slain.
야 bottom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다.
Ally has been slain.
아 요쯤인가요? 그렇지. 어? 야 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이것이 그림 같은 궁각. nice. 야야 이렇게만 가자. 야 쭉쭉 가 쭉쭉 가.
Double kill.
나 double kill 뭐야. double kill 딸 당했다 지금. 아틀라스가 야 궁각이 살아있네.
I'm getting some interesting readings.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아직까지도 이 판의 주인공은 벨몬드거든요. 주인공 자리 뺐습니다. 출동? <laughs> 아 나 근데 궁이 없다.
Possibilities are revealing.
아 싫어. 아이 그냥 궁 쓸래. 난공에서 불락이니까. 아이 안 아파. 피부로 버티니까. 안 버텨지는구나.
I saw all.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안 보이지로? 궁각 지리게.
Ally has been slain.
nice.
Enemy has been slain.
폭. 그렇지.
Double kill.
야, 와, 속박잼까지. 못 잡을 것 같은데. 와.
Spree.
쟤는 어떡하냐?
Team destroyed a turret.
한 거마다 안 되네. 저런 게임하기 싫어질 텐데. 아이, 두스씨 왜 그래?
Yeah! Psionic connection complete.
아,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느려? 앙하고 피해요? 그렇지. 이거나 먹어. 야, 니 근데 왜 이렇게 체력이 많이 다냐? 탱커 맞냐? 저 딜탱 간 거 아니야 저거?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3시간 만에 승리가 목전인데 어떻게 좋아요 안 됩니까? 드디어 이길라 그러는데? 너랑 싸우는 척 하면서? 아, 깜짝이야. 응, 느려.
You have been slain.
개폭격 너무 느려.
Double kill.
아, 이거 뭐야, 베문드가 주인공이다. 아씨. 그냥 이 스킬 쓰면서 걸어가기만 하는데 킬 다 빨아버리네 저거. 아, 근데 이거 10분 컷이라서 아니, 변수는 없어요.
Desperate times call for desperate measures. Yes.
아틀, 야, 그림 그리자. 왔어. 야, 왔어. 아틀 왔어. 제대로 왔어.
My gods are just poor souls who lost their way.
제대로 왔어. 하하. 나도 왔어요. 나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우주 끝까지 올려버려 임마. 야, 계속 이 그림으로만 가. 야, 내가 직접 안 띄울래. 너가 계속 띄워.
Meows and pieces, the ciphers of the world.
아틀라스 정강석화 가면 안 되나? 정강석화 센스 어떻게 안 됩니까?
Destroyed a turret.
일단 쟤 궁 없잖아. <clears throat> 맞죠? 지금 아틀 궁 없죠 지금. 아, 어?
I'm just a conveyor of energy at best.
오잉? 에라이 도테라 먹어 임마. 그렇지. 아, 유유히 나갈게. 아, 꼭 이래.
I saw all.
아, 이거 그냥 아틀 쭉 좀 기다렸다가 티키타카 하면 되는 건데 쟤네 잘 뭉쳐갖고. 이거 진짜 기방하는 팀 상대로 탱커 아틀 났을 때 한방공 지리거든요. 그거 제대로 들어가면 되는데 그때 내가 딱 5인궁 때려버릴 수 있는 찬스기도 한데 혹시 모르니까 마법권까지 가야겠다.
Triple kill.
The energy fluctuates anomalously here.
근데 저걸 들고 앉았네.
Unstoppable.
코스프레 좋아요? 아, 딜 뭐야 저건.
Kill.
아, 칼리스토도 너무 세다. 아,
Psionic connection complete.
그냥 카디타 복수할게. 복수해 버려요. 야, 패시브 써봐. 앙하고 발라버리니까 그렇지.
Enemy.
심한 부시 플레이 하는 줄 알아. 어, 뭐야. 야, 나 섹시 도발 걸렸어.
어? 잠깐만. 아씨, 저 앙도태 각인데?
The energy fluctuates anomalously here.
아틀라스 똥 왔다. 자, 딱 한 번 있거든요? 주인공 될 기회? 5인궁 같은 거? 아틀라스가 5인궁 힘들게 걸면 내가 그 5인궁 스틸하면 돼요. 그냥 나와요. 자, 아틀라스 달려가는 순간 나 바로 달려갑니다.
Minds have shapes and weight.
자, 아틀 궁 스틸할게요. <laughs> 나 5인궁 써야지 하는 순간 내가 바로 스틸한다. 자, 최초로 5인궁 스틸 갑니다. 주인공 자리 뺐습니다. 야, 아틀 준비해봐. 그냥 바로 들어가자.
I've got all the hidden things in my sight.
바로 들어가자 그냥. 한 마리 끝내면 돼. 나 딜 겁나 세요 지금. 우리 둘만 있으면 돼.
Launch
I'm getting some interesting readings.
대기해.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 그거 아닌데 아직.
has been slain.
아, 나 아직 접해 준비 안 됐었는데. 두 명밖에 없었잖아.
An ally has slain.
한 번 더 가. 아직 기회 있어. 여기서 한번 쓰면 돼. 여기서. 저 이제 좁아갖고 쟤네 도망갈 데도 없잖아. 막말로 그냥 들어가서 써버려도 돼 그냥. 아틀 정광석화 센스는 갔나?
Meows and peaches, the cycling of the world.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아, 쟤네 막 저렇게 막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어? 자, 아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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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틀 준비! 아틀 준비! 준비 땅?
See beyond us.
아, 근데 아니, 10초 후에, 10초 후에, 10초 후에, 10초 후에, 10초 후에 준비, 10초 후에 준비. 그렇지, 그렇지. 살짝 쉬어, 살짝 쉬어.
Destroyed a turret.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자, 간다. 자, 아틀 준비, 아틀 준비, 아틀 준비, 아틀 준비, 아틀 준비 땅.
Our are just poor souls who lost their way.
아틀 준비 땅. 다 나왔어, 쟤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에헤.
We have to help them.
이야, 다다다다다다다 몰라, 이 자식들아. 덩크 미사일이나 먹어, 임마. 그렇지.
Slain.
아, 궁쓰기 너무 편하다.
Double kill.
방하고 포탄만 부셔버려요. 아, 긴 여정이었다. 아.
Victory!
아.